안녕하세요. 영어 발음 리듬 훈련 노트 저자 이성엽입니다. 이 교재가 교재 제목이 영어 발음 발음 훈련 노트가 아니라 발음 리듬 훈련 노트인데는 이유가 있겠죠, 그죠? 오늘은 그래서 발음이 아니라 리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재는 243 페이지입니다. 리듬 훈련에 대한 영어의 리듬이 왜 중요하다라는 것에서 이제 한번 개요를 한번 알아볼 건데 오늘. 예문이 이렇게 있습니다. 첫 번째 예문 보면, I think my bag was stolen. I가 아, 굵게 돼 있죠. 그래서 만약에 음, 이게 볼드 처리된 게 없다고 생각하면, I think my bag was stolen. 어, 내 생각에 어, 내 가방이 도둑맞은 것 같아. 이렇게 이런 문장이 있는데, 이 I think my bag was stolen에서 어디 어느 단어를 강하게 읽느냐, 강그 리듬을 주느냐에 따라서 어, 좀 서로 다른 이제 뉘앙스를 줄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I think my bag was stolen 이라고 I를 강조하게 되면 내 생각에 내 가방이 어, 두둑맞은 것 같아. 그러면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냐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겠죠. 그래서 대화가 I think my bag was stolen 라고 했을 때 What about you, Matt? What do you think? 이렇게 나갈 수 있겠죠. 뭐 Matt, 너는 어떻게 생각하냐? 네 생각이 어떤 것 같아? 이렇게 될수 있겠죠. 반면에 I think my bag was stolen 이라고 하면 내 생각에 어, 내 가방이 도둑맞은 것 같아. 그러면 you think so, but you're not sure about that, right? 뭐 이런 식으로 뭐니 어, 네 생각에 도둑맞은 것 같다라는 거지 뭐 확실하진 않잖아, 그지? 이런 식의 대답이 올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I think my bag, my, think my bag was stolen. I think my bag was stolen.이라고 하면 도둑맞은 그 아이템 중에 아이템이 내 가방이라는 거죠. 그 그러니까 대답이 What about other items? Were they stolen as well? 어, 다른 아이템들은 어떤? 다른 물건들은 어떠니? 다른 것들도 도둑맞았니? 이런 식의 대답이 올수 있고요. I think my bag was stolen.이라고 하면 내 가방이 도둑맞은 것 같아라고 하면 다른 사람들 가방은 어떠니? 뭐, 다른 사람들 가방도 체크해 봐. 이런 식의 대답이 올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I think my bag was stolen.이라고 하면 내 생각에 내 가방이 도둑맞은 것 같아. 이런 식. 그러면 Are you sure? d i d n you lose it? 너확실해더 잃어버린 거 아니었어? 이런 식으로. 아. 어, 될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똑같은 문장이지만 이렇게 똑같이 i think my bag was stolen 이런 식으로 말하는 사람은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 내가 어떤 대답을 원하냐 아니면 어떤 뉘앙스를 가지고 말할 거냐를 잘 생각해 보시고 그문장에 어떤 단어를 강조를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스피킹 하실 때아 어, 그 단어 하나 하나하나, 하나, 발음 하나 하나를 정확하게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 문장에서 이제 내가 하고 싶은 말 중에 어떤 단어를 강조하냐에 느 따라서 상대방이 반응이 달라질 수 있다라는 부분도 염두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해서 리듬에 대한 개, 대략적인 내용을 한번 예, 알아봤습니다.